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전자 615L 2도어 냉장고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소음이 적고 넉넉한 수납 공간이 인상적입니다. 설치와 AS 서비스도 훌륭하여 신혼부부에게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902L 프리스탠딩 메탈 4도어 냉장고는 넉넉한 용량과 에너지 효율 1등 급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쇼케이스 기능이 매력적이며 소음이 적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852L 양문형 2도어 냉장고는 대용량으로 가족이나 손님 맞이에 적합하며 에너지 절약 모드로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어요. 다양한 식재료를 쉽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852L 양문형 냉장고는 넉넉한 용량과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스마트띵스 어플을 통한 편리한 관리도 가능합니다. 설치 서비스와 디자인도 만족스러워 가족 이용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905L 냉장고는 대용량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족에게 적합합니다. 냉각 성능이 뛰어나고 스마트 기능도 활용 가능해 만족스러워요. 가격은 다소 있지만 품질이 뛰어나 추천합니다.